안녕하세요. 제조업을 위한 제조업에 의한 제조업의 남자 이제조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5인 이상 제조업이 시스템을 도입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저 같은 경우는 5인 이상 기업이 되면은 꼭 시스템을 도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게 ORCA 솔루션이 되면 더 좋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이제 그때부터는 슬슬 엑셀로 관리하는 것을 어느 정도 탈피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좀 보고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표면적인 어떤 업무 관련된 이유만 생각을 하십니다. 뭐 작업 지시한 대로 잘 생산이 되지 않았다, 생산일지 누락이 됐다, 뭐 불량이 생겼는데 뭐 이게 어떤 이유인지 언제 생겼는지도 추적 관리도 안 된다, 뭐 이런 이유들만 생각을 하시는데, 일단 첫 번째로 행정 차원에서 관리가 필요하게 됩니다. 5인 이상 기업이 되면 사실 이제 해고를 더 이상 쉽게 하기 좀 어렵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하는 사람이 누군지 못하는 사람이 누군지를 확실하게 알고 이런 거에 대한 이력을 관리하고 있어야 됩니다. 뭐 나는 해고 쉽게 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고용노동부하고 인사를 하고 싶지 않다면은 관리 내역을 잘 확인을 해서 우리가 정당성을 확보를 해야 되고요. 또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경우도 사실 5인 이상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관리를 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이제 현실적인 어려움이죠. 현실적으로 5인 이상 기업이 되면 사실 뭐 대표님이 영업이나 기타 업무에 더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게 됩니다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생산 현장이 계속 있을 수가 없으니까 생산 현장에 타이트한 관리가 어렵게 됩니다. 그게 어디로 이어지냐면 이제 엑셀 관리의 한계로 이어지거든요. 엑셀의 작업 관리 데이터를 입력하는 사람이 사실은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작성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현장 데이터를 담지 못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는 거죠. 왜냐하면 대표님이 결국 자리에 없으실 거니까. 그래서 뭐 누락도 당연히 발생하는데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다 보면 내가 관리를 하고 있다고 믿지만 결국 누가 어떤 내용을 작업한 건지 사실 확실하게 알기 어려운 점이 좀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 ORCA 솔루션을 쓰면 이렇게 캘린더를 기반으로 작업 현황을 관리할 수 있어서 직관적으로 업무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생산 완료된 건, 그리고 생산 중, 생산 전 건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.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생산 중인 내용과 함께 상세 내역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전체 내용들을 확인하고 싶으면 상세 페이지로 가서 이렇게 내용을 알 수가 있고요. 저희가 실제로 제조업에서 쓰기 위해서 ORCA 솔루션을 만들었는데 저희 너무 좋아서 내부에서도 작업 현황 관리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대시보드에 가면 캘린더 기반으로 업무 내용들 저희가 상세하게 날짜별로 확인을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작업 현황에 가지 않더라도 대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이렇게 모바일 기반으로도 생산 실적 내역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누가 키 맨인지, 우리 회사에서 누가 잘하는 사람인지 못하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가 훨씬 용이합니다. 그리고 현장 작업자들이 손쉽게 모바일로 업무 내용을 확인을 하고 보고 완료 보고까지 손쉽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그 필요한 생산 정보들이 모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생산 일지 작성하거나 이렇게 엑셀로 관리하는 것보다 더 정확한 생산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, 작업 내용에 대해서 푸시 알람을 주고 꼭 완료 처리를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누락이 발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이를 통해서 실제로 작업 관련해서 누락 없이 모두 현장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 만들 수가 있고요.
그래서 오늘은 ORCA를 활용을 해서 저희가 제조업의 현장 관리, 작업 관리 문제없이 하는 법 알려드렸고, 5인 이상 제조업에 꼭 이 시스템 도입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